아, 끝. 아, 걔도 나와. 저희 view도 좋아요. 예뻐요. 역시 세상은 사랑이 넘쳐요. 오, 얘는 진짜예요. 숙취 이슈 힘들어요. 이 일차. 오늘은 숙취를 핑계로 화장을 이렇게 대충 해버렸어. 오오티디. <laughs> 잘 찍혔는진 몰라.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가요. 간판이 안 찍혀. 뭐 먹을까? 끝. 가지. 좋아. 아, 끝. 얘도 보여.
얘도 보여.
얘도 보여? 얘도 가지 부실까? 떠먹는 건가? 비비는 거 같아.
진짜.
비빈다. 가지 부시는 거 아니면 어떡해? 아, 무겁다. 아, 걔도 나와. 밥풀을 얻었어. 쪽파. 음, 맛있다.
먹어봅니다.
지효의 오오티디가 완벽하게 담겼다. 끝. 잘 먹었어요. 배부르다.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또 오늘의 구경과 오늘의 카페와 오늘의 행복을 찾아 떠날 거예요. 행복 동행자야. 밥을, 밥을 먹었으니까 구경을 해요. 귀여워요. 그러니까 곳곳에 다 포인트가 있어. 오.
일단 후고.
나 너무 빠른가?
오, 사탕
사탕 됐네.
이 번. 귀엽다. 아니, 다 정해진 것 같은데. 샀다. 처음을 갔다 왔고요. 갔다가 서로를 위해 표지 보고 책 골라서 선물해주기로 했어요. 저는 지우 거 샀어요. 지우는 여기 안에 비밀로 사서 넣었대요. 저도 비밀이에요. 약간 주어진 시간 안에 고르는 거 조금 빡셌어요. 선택장에 <laughs> 있어서. 그래도 잘 샀어요. 이따 줄게. 우와! 여기는 저희가 일단 리스트에 넣었던 곳이에요. 멋있죠? 비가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오늘도 비 와요. 세상이 나를 속였어. 맨날 맨날 비 와요. 빗방울이 겁나 세졌어요. 도망왔어요. 여기로. 카페 거의 다 왔는데.
잘생겼지?
그러니까 오늘 비 안 올 줄 알았는데 지우가 이거 챙겼어요. 하나로 나눴어야 돼요. 앞에 대기가 안 빠져요. 저는 슬퍼요. 다들 여유를 즐기세요. 이거는 품절이라서 저희는 이거고요. 이거 품절이라 슬퍼요. 예뻤는데. 짠! 저희 이거 시키고 이거 시키고 이거 시켰는데 이거 주셨어요. 최고예요. 저희 view도 좋아요. 행운이 들어있네. 오, 밤이 많아. 맛있어? 응.
맛있지?
응.
응.
귀여워.
음, 귀엽겠다. 짠! 맛있을 것 같아.
응. 빵을 자르고요. 크림을 올리고요. 짠.
부들부들 맛. 나도 짱 맛있는 산도 먹고 싶어.
야, 밖에서 음료수도 혼자 마셔.
짱 커. 아,
밖에 날씨가 좋아서
내 젤리.
밖에 있어.
나도 젤리 잘 만들었었는데.
젤리를 만들어 먹었어?
응.
젤라틴 넣어서?
아니, 한천가루. 내 젤리 짱 맛있어. 우와, 밤이다. 정말 싫어. 밤. 안 보이지롱. 밤. 응, 밤.
응, 음.
응. 저희가 아까 서점에서, <clears throat> 서점에서 책 샀거든요. 저는 지유를 위해 샀고 지유는 저를 위해 샀어요. 그래서 지금 교환할 거예요. 이건 제가 지유를 위해 산 거예요. 정말 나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열어본다.
나 완전 감동적일걸?
헐, 감동이다.
<laughs> 뭐야?
감동인데? 감동을 주셨어. 헐, 나 귀여운 거 있는데?
완전 감동이지?
어, 너무 좋아요.
어, 나 이 책은 보지도 못했었는데?
진짜? 제가 고른 책은 이거예요. 왜 이걸 골랐냐면요. 일단 고양이가 있고요. 이거 안에 딴 책들은 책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거야.
아,
충격 먹어가지고 이, 이렇게 약간 읽기 편한 형식이랑 이건 지우가 골라준 거예요. 저도 이 책은 본 적 없어요.
진짜?
네. 저도 모르는 책이에요. 지우가 골라준 거예요.
제가 고른 이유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깜짝 선물이에요. 이거는 본 적이 없어요. 북마클에 책 열심히 읽으라고 멍청해지지 말라고 준 거 아니야?
나도 하나 줘, 그리고.
그래. 나눠 갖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책 모양 책갈피랑 이렇게 이쁘다, 지우야.
그치?
응.
그거 몇 개 있길래 그중에 디자인 열심히 골랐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아, 찾고 싶은데.
마음에 들어요. 진짜 깜짝 선물이에요. 이런 걸 고르고 계셨군요. 저는 책 고르느라 바빴는데. 딴 책한테 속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완전 아, 이거 놔야겠다. 첫 장에. 너 같아.
이것 때문에 저 줬대요.
제목도 그냥 너고.
<laughs> 맞아. 나 집 너무 좋아.
좋아.
선물 받았어요.
내 책 하나 더 보여줄까?
응.
한참 고민하다 샀어. 왜냐면 민경이가 이걸 찍는 걸 봤거든.
아, 진짜? 근데 이거 제가 고민하던 책이에요. 지우 주려고.
내가 갖고 싶어서 샀어.
아니, 이거 고민하다가 고양이 산 건데. 내용 좋아 보이더라고.
응. 내가 읽고 싶어서 샀어.
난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너 오길래. 그래서 초다닥 넣고.
혹시 읽고 싶으면 얘기해. 나도 빌려줄게.
응, 응.
나를 아끼기 싫을 때 한번 읽어볼게.
그래서 내가 따로 샀습니다.
완벽하네요. 다 먹었고요. 아니야, 다 먹었어. 예쁜 거에 비해 맛은 좀 덜해요. 우리만 너무 끝까지 카페에 묻혀서 준 건가요? 제가 이뻐서 선물 받았어요.
어, 잘못했어. 냄새나.
어, 안 좋아.
내가 찍어줄게.
행운이에요. 카페 끝. 카페 갔다 나오니까 하늘이 예뻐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음, 우리는 또 대기를 해.
오늘은 대기를 해요. 이것만 안 된대요.
응.
예뻐요. 짱 예뻐요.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짠. 예쁜 꽃. 먹어볼래?
응. 맛있어.
음. 끝. 걷다가 발견한 행복이야, 이게. 우와, 나 능소화 주웠어. 두 개야. 이거 주웠어요. 얘가 주웠고 사람이 많아졌어요. 잘 보면 여기 뒤에 능소화 있어요. 이제 다 즐겼네요.
네, 좋아요.
<laughs> 가요.
잘 놀았다.
응. 얘는 딴 거 아니에요. 주운 거예요. <laughs> 저는 <laughs> 저는 꽃 안 따요.
되게, 되게 새침하게 말하네.
능소화를 또 찾았어요. 이렇게 보는 거야?
아니, 피해주려고.
<laughs>
<laughs> 피해주려고.
이거 봐요. 능소화 죽은 걸로 하트 만들었어요. 역시 세상은 사랑이 넘쳐요.
I've had a few again. I love my way. And now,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 love you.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Please be true.
꽃향기 맡은
이건 없어.
이거는 지우가 진짜 노래. 과연 이번엔 내 노래가 있을지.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내 모습 내게 구름 위에서
진짜 오래.
당면.
다 즐겼고요. 완전 good. Good을 드립니다. 저는 good을 드립니다. <laughs> 다음은 요거. 와, 천사처럼 걷겠어.
어, 나도.
난 천사니까. 어, 이 사람 노래 불렀어. 난 뭐 불러? 노래자랑 타임인데 노래를 못 골랐어요. 저는 뭘 부르죠? 여름 노래 없나? 노래는 혼자 부를 건데요. 단독 쇼거든요. 노래 하나 추천받았어요. 지우한테. 듣고 싶은 노래 물어봤는데 칵테일 사랑을 불러달라 했거든요. 아는 부위만, 부위?
옛날 노래.
<laughs> 아는 노래만 부르겠어요. 그리고 또 뭐 부르지?
구간, 구간.
어, 거북한. <laughs> 그리고 또 뭐 부르지?
사람 많네.
몰랐는데 이거 밖에 소리 들려요. 내 노랫소리 들리겠다.
아, 나 근데 관람차 좀 무서워.
진짜? 이거 부르면 안 무서워. 아, 나 이거 사실 기억이 안 나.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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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름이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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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몽둥이, 내 몽둥이, 쓱쓱 빨아먹어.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그다음부터 모르는데? 나는 아직 순수함을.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끝났어요. 세 곡을 다 못 부르네요. 관람차는 지우는 무섭고 저는 노래 부르냐고 밖을 못 봐서 관람차의 의미가 둘 다 없었네요. 끝났어요. 엥? 두 장? 나 은근 얘네도 귀엽고 이것도 은근 웃기고 이건 일단 하고.
어, 그니까 이거 귀여운데? 응, 응. 개 귀여워.
재밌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짜라란! 이거 시켰어요. 어제 소주 많이 먹어서 별빛 청아 마실 거예요. 저녁은
반찬은 제가 자리를 좀 잡아드릴게요.
네! 저녁은 술로 뭉티기. 잔도 예쁜 잔 주셨어요. 별빛 청아. 짠. 참 먹을 줄 모르는데 주셨어.
나도인데.
오! 오!
어, 떨어진다.
내가 따라줄까?
응? 괜찮아?
맛있어? 아. 네. 선택을 잘못했다. 어제 먹.
아닌가? 다음엔 진짜 뭉티기 먹어보자.
무슨 뭉티기?
진짜 뭉티기.
진짜 뭉티기? 이건 가짜. <laughs> 당일에 먹은 거?
막 하얀 그릇에 딱
아, 당일에 한 거?
좋아.
저요. 짠.
표정 관리가 안 되네.
<laughs> 처음 먹어봐요.
나쁘지 않아. 난 반.
나는 못 먹는다. 어, 나쁘지 않네.
근데 나쁘지 않아 하는 순간 나빠지지 않아, 갑자기?
일본. 지우랑 술도, 술? 고기도 다 먹었어요. 일단은 숙소에 갈 거예요. 숙소에서 어제 산 메론빵이 저를 기다리거든요. 배부른데 먹어주겠어요. 나왔더니 불빛이 뿅쪽뿅쪽. <laughs> 모르겠네. 숙소에 다시 왔어요. 좋아. 저희 메론빵 파티, 메론빵 한숨 쉬고 파티 한숨 쉬고 할 거예요. 냉!
찍어주세요. <laughs> 양손으로 가능하세요?
한, 이 모양? 어, 안 된 게 어딨어. 응.
얘부터 자를게요.
냉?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은 진짜 기본이다.
응.
어. 얘는 초코칩이에요.
이거 다 어제 산 거라 사실 상태가 좀 메롱일 수도 있어요. 오!
초코칩도 아무것도 없어.
그렇네요. 밖에만 초코초코였구나. 나 안에 초코칩 더 있는 줄 알았어.
나도.
그치? 사람들이 이거 많이 사던데. 초코. 그래서 저희도 사버렸어요. 두 개 살려다.
전지우가 <laughs> 두 개 사자고 마음 먹어놓고.
<laughs> 이건 크림이에요. 메론 메론 크림 먹으려 했는데 없어서 메론 치즈 크림 샀어요. 그래서 치즈 맛이 날까요?
음, 음,
오! 이거 좀 멋있다. 오! 껐어요.
감사해요.
냉! 그리고 우유랑 샀어요. 지유는 기본 우유고요. 저는 커피 우유예요.
왜, 왜, 괜찮아요.
<laughs> 손 나오는 줄 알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커피, 우유예요.
그래서 메론빵 파티할 거예요. 돌렸거든요? 오! 빵 냄새나.
조금만 더 돌릴까? 안 따뜻한 것 같은데?
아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잘라서 조금 먹어보자.
냉!
나 사진 찍게.
귀엽다. 어. 아, 광고. 내가 지금 무료 광고 해줬어.
음, 맛있다.
기본.
음, 조금 맛있어.
조금 맛있어?
음,
사람들이 사는 이유가 있네.
음. 무슨 너 너무 잘해.
이거는 초코인데 지우가 초코 맛있대요. 음. 뭐가 나?
초코 냄새가 난 것 같아. 어때?
음, 난 돌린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우유 맛있다.
응. 근데 아로하가 원래 쿨 노래야? 그건 처음 알았어.
응, 쿨.
나 조정석 노래인 줄 알았어. <laughs> 저, 아이고, 덩어리 받았어요.
<laughs> 내가 아까 그거 주워 먹었어.
지우야, 난 얘가 제일 맛있죠?
그거 맛있지? 완전 메론 향 나서.
응. 이게, 이게 진짜 메론빵이에요. 이 맛 드세요.
응.
쟤넨 가짜야.
얘네는 엄마 닮았어.
쟤넨 가짜고 얘는 진짜예요.
반씩만 더 잘라줘.
냉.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어 잘라도 될까, 근데?
냉.
쟤네는 단면 필요 없는데 얘네는 얘는.
맞아. 얘는 이쁘잖아. 이거 봐요.
<laughs>
안에 <laughs> 이렇게 얘는 크림이 있어요. 쟤네는 든 게 없거든요. 얘만 행복한 메론빵이야. 어, 여기 이름 행복한 메론빵이었나? 아, 달콤한 메론빵.
달콤한 메론.
가져올게.
내가 가줄게.
아니야. 이거 초코 돌려줬어요, 지우가. 이거 지우가 잘라줬어요.
그래,
이렇게.
에이, 잘라줄게.
응. 이거 하나 남은 거 산 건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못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라면이 생겼어요.
아,
저희는 결국 라면으로 하루를 <laughs> 끝내고요. 지우가 만들어줬어요. 뜨거운 걸 못 먹어서. 그러면은 여기에 <laughs>
너 멈췄다 켰다 멈췄다 켰다 해야 돼?
아니, 내가 말 안 하면 이렇게 자르면 돼.
음, 시 노래 그냥 죽이면 되잖아, 소리.
응. 사 초에 한 번씩 끊으면 돼. <laughs>
<laughs> 난 국물이 아주 좋은 걸.
아, 국물 뜨거워.
<laughs> 국물은 여기 못 떨어.
<laughs> 그러니까 국물은 좀 기다렸다가 미래에 먹어야 돼. 근데 이거 진짜 옛날 들어봤는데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 노래?
그니까.
예능에서 쓰나?
아, 그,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예능에 쓰기엔 너무 잔잔하지 뭐.
근데 그것도 그렇고 너무 시작 그거 부분부터 알았어, 들으니까.
음,
모르는 게 없어. 응, 나 국물 생겼다.
그냥 안 뜨겁게.
<laughs> 역시 드라마 오에스티는 좋아.
<laughs> 너무 웃기네, 둘이서. 우리는 국물 오에스티 모르나 보다, 이러고.
<laughs> 아, 이것도 몰라. 어, 안다. <laughs> 어, 야, 너 다 아네? 이건 진짜 옛날 드라마다.
음,
안 되겠지? 아, 뜨거워. 이거 먹으면 이거 안 들어가겠다.
음. 작별할 시간이구만.
이거 이렇게만 먹고 이걸로 갈아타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줄 서서 먹을 맛이 아니에요. 왜 이렇게 다들 줄을 서 계셨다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하루 지나서 먹어서 그런 걸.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우리 에어프라이어 없어서.
저희 삼 차예요. 이거랑요, 이거랑요. 이거 처음 보는 맛이라 샀어요. 얘네들 다 은근 이 정도씩만 남기고 <laughs> 계속 갈았다. 어이없네. 우와! 나 이 노래 좋아해.
근데 나 성균관 스캔들 다 봤어. 나 저거 책으로도 봤어.
아, 나 안 봤어. 너 책도?
어.
그니까.
저거 책 야해.
아, 진짜?
뭐 야했던 것 같아. <laughs> 잘 기억 안 나.
어렸어도 더 그렇게 느낀 거 아니야? 이거 노래 진짜 좋아. 그분도 그렇게 안 살면은 행복하게 잘 사셨을 텐데.
누구 얘기하는 거지?
저 박유천이요.
아,
<laughs>
아니야. <laughs> 박유천 씨 이름 나오면.
이거 J, 제이와이, 아니 제이와이제이? 어, 맞잖아.
응.
제이와이제이 있잖아.
야, 근데 여기 남자 주인공 그 사람은 잘 살고 있지 않아, 지금?
그분 잘 못 사는 거 아니야? 어.
중국 부자랑 결혼한다 그러지 않았어?
결혼한대?
아니야, 몰라, 몰라.
처음 들었는데?
아, 몰라, 몰라. 나 몰라.
안 하고.
아, 태국.
너 처음 알았어.
아, 헤어졌대.
어, 근데 근데 사귈 때마다 부장님만 사귀시네? 대박, 나 지금 처음 알았어.
가지가지 했네. 가지가지 했어.
어, 이것도 노래 좋아. 나 시크릿 가든도 안 봤어, 근데.
음, 나 시크릿 가든도 봤어.
<laughs> 나 드라마 진짜 안 봐.
박유천, 김재중, 최강창민?
아, 김준수! 대박이야.
오늘은 뭐였지?
엥. 이거를 먹어볼게요. 새로 산 과자입니다.
아, 괜찮은데 나 달콤 매콤이 더 좋아.
아, 진짜?
어디서 먹어본 맛나. 역시 난 달콤 매콤 매콤달콤 그게 최애야.
그치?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근데 확실히 약간 매콤하긴 하다.
아, 먹어본 맛인데 뭔지 모르겠다. 과자 있는데?
먹을수록, 먹을수록 꼬깔콘 맛 나.
짠! 꼬깔콘이야.
어.
나 시크릿까지 안 봤는데 시크릿 빅뱅은 봤는데.
크리피뱅은 뭔데?
어, 얘가 지디고 얘가 탑이야. <laughs> 옛날 아이돌들은 드라마 저런 그걸 했거든.
음,
맨날 아이돌들은 바빠. 요즘 아이돌들은 안 해.
음.
우와, 끝났다.
그거, 재현.
재연?
음. 근데 방백, 방백 좋아하는 사람들은 방백 좋아해, 대부분.
지효의 추천도.
재현 안 좋아하고.
<laughs> 뭐야 그게. 이랬는데 재연 배우 나오면 어떡해?
<laughs>
무대 볼까?
그래.
저 이거 처음 들어봐요.
네, 도입부를 굉장히 좋아했었어, 그냥. 아니, 도입부 좋은 노래들 좋아해.
음.